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삼성 에스디에스가요, 지금 다른 AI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하방으로 내려가서 바닥을 지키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추세를 지켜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삼성 에스디에스 저도 이십육 년도에 계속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만 저 결론이 났습니다. 무조건 가져갈 겁니다. 그거에 대한 근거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제가 영상을 계속 올려드렸을 때 어, 지피유를 가지고 오고, 얘네 삼성 에스디에스가 AI 데이터 센터도 가지고 있고 클라우드 기반도 가지고 있고 스마트 팩토리도 가지고 있다는 거 주주분들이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그게 이제 이 종목을 올해 가져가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일단은 첫 번째로는 봤을 때 최근에 로봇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로봇의 머리, 두뇌를 학습시키는 그거에 대한 새로운 명칭이 나왔습니다. Physical AI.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physical AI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로 학습을 시키는 건데요. 그거를 학습시키는 반도체가 지피유, 티피유 이런 게 있는 거지, 여기에 정보를 때려 넣어야 되거든요. 그 정보가 어디에 저장이 많이 되어 있어요? 클라우드에 저장이 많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삼성 에스디에스가 일단 첫 번째로는 요 클라우드 기반 physical AI 관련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난주가 이제 뭐가 있었습니까? 씨이에스, 전 세계에서 빅테크나 이제 새로운 신기술들이 나오는 씨이에스에 이 삼성 에스디에스 관련된 내용이 뭐가 나왔어. 그게 뭐냐면은 이게 보시다시피 AI full stack이라고 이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자, AI full stack은 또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full이 에프 유 엘 엘 full입니다. 즉 모든 걸 다 지원을 해줘야 된다. AI 관련돼 가지고. 아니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은 로봇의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랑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랑 학습에 대한 부분이랑 뭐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건데, 삼성 에스디에스 니네 어? 이거밖에 안 되잖아. 학습이랑 소프트웨어. 아, 근데 잠깐 내가 이걸 잊었구나. 너 삼성이구나. <laughs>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하드웨어도 니네가 가능하구나. 그룹사를 활용하면은. 그러면 AI full stack 관련돼 가지고 너네가 얘기하는 게 말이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AI full stack을 보유했다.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 협력 가시화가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걸 단순하게 삼성 그룹으로 봐도 되긴 하는데, AI full stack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어떤 physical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을 만드든지 그거에 대해서 대기업이 지금 엔비디아부터 시작해가지고 급성장을 할 수 있는 애들이 뭐 이유가 뭐냐면, 일단 돈이 있다는 것도 있지만 기술력이 자체적으로 얘네들이 갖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가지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인수해가지고 로봇 관련된 하드웨어도 만들 수 있어. 삼성 에스디에스 AI 데이터센터 기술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클라우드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학습을 존나게 시킬 수 있어. 그러면은 이것만 하더라도 일단 로봇 관련돼 가지고 삼성이 제대로 해먹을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포커스를 아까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physical 에이아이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거고, 왜냐하면 이 physical AI 학습을 시키는 거에 대해서 점점 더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대기업들이, 우리나라 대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엄청난 빅테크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관련된 내용, 그리고 삼성 이재용 회장이 젠슨 황과 친하다는 것과 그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지금 이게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제대로 쏴줄 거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차 정의선도 깐부잖아요. 그죠? 깐부 오늘 이번에 일 등 했던 씨이에스에서 아틀라스, 그것도 공장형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했죠. 얘 뭐 갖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갖고 있죠. 현대차에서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삼성이랑 현대랑 얘네 둘이 참 재밌는 게 옛날에는 약간 대결 구도였다 그러면 지금 형동생 하면서 같이 상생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회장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는 구도가 되게 될 거거든요. 근데 순서가 있겠죠. 현대가 가면은 그 다음에 삼성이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부터는 중요한 게 매수는 일단 제가 십사만 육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타점이 한참 전에 나갔었어요. 하지만 여기에 만약에 실제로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세를 타기 시작하는 그날이 조만간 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매수를 지금이라도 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시겠죠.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 얘가 이십만 원을 돌파해서 계속 쭉쭉 날아간다고 한다 그러면 매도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매도를 했는데 사십만 원까지 날아가고 매도를 안 했는데 떨어지고 둘 다 열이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타점이다. 지금 요거 버티실 수 있는 것도 제가 매도 타점, 전략 매도가 안 나갔기 때문에 어, 지금 타점 받으시는 분들도 잊고 있었을 겁니다. 어, 아직도 이십 퍼센트가 넘게 있네. 음, 문제 없네. 어, 이런 느낌. 매수가가 싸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날아가기 전에 매수를 해놓으면은 여러분들도 똑같은 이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이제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에다가 보내시면요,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문자, 타점은 제가 매매하는 거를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받는 거는 이유가 뭐냐, 구독자가 되셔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실 거니까 그래서 제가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에 영상이 안 올라왔지만 그대로 홀딩을 했을 때 손가락만 빨았을까요? 아니죠. 이때는 신규 상장 종목들 매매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타점을 이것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종목들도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무진장 많이 난다. 여러분들은 타점을 통해서 많이 수익을 챙겨가시면 된다. 그건데, 여기 있는 종목들은 이제 제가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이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제 타점을 통해서 수익이 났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요, 삼성에스디에스 수급하고 주봉하고 월봉 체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해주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는 주봉인데요. 아마 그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봤던 그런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정해진 패턴 관련된 거, 이게 뭐 어떻게 됐으니까 위로 갈 거고 아래로 갈 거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아마 이게 깃발 모양이니까 뭐 flag 패턴인가 뭐 있었을 텐데, 하여튼 저는 뭐 그닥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만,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에는 거래가 실렸던 기준봉이 있고 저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동평균선이 살아있는 상태, 특히나 장기 이동평균선이 육십 선, 백이십 선이 우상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 이게 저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차트를 분석하는 데에도 누구나 다 다르게 관점이 있잖아요. 예, 저는 이거는 안 믿고요. 예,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는 믿습니다. 그래서 주봉은 현재 그런 상태, 그리고 월봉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장기 이동 평균선이 우하향으로 내려가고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그 밑에 있는 이십 선, 육십 선 요 애들도 지금 우상향으로 바뀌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래가 실렸던 월봉 그 이후로 지금 거래가 조금 덜 실리고 있긴 하지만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것까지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연봉을 본다 그랬을 때 얘가 지금 꺾어서 올라가려고 하는 그 작년도에 이 거래대금이 지난 거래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있잖아요. 그럼 얘가 만약에 올해 거래대금이 더 실린다 그러면 예, 존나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삼성에스디에스 좀 긴 호흡으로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이때도 제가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막 엄청 반복을 했었는데 이제 영상들이 하도 많으니까 제가 어디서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laughs> 음, 찾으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은 시간을 이거를 찾는데 투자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좋은 종목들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넘어갔는데, 어쨌든 이때도 매수 매도가 반복하게 나왔고요. 앞으로 삼성 에스디에스가 올라가는 그 추세 속에서도 매수와 매도는 반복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했을 때 매수를 여기서 한번 해가지고 여기까지 홀딩하는 분들의 그 수익률이 만약에 있다고 쳤을 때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반복한 사람들은 수익률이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제가 그거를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현생 사시니까 이걸 계속 볼 수가 없고, 저도 이제 십이 년 차잖아요. 이십육 년 돼가지고 그 정도 되시면은 뭐 하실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면은 편하게 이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삼성에스디에스 매수를 하고 여기 위에서도 매수를 또 할 거고요. 삼성에스디에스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기 추세를 타고 있는 구간에서도 또다시 매수를 할 거고요. 날아가면은 그 매수 타점 분명히 그 랠리에서는 다시는 오지 않을 최고 싼 가격이 될 것이고, 시작될 때는 이미 늦으니까 미리미리 보내놓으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미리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드린 거예요. 원래 슈팅 나오면 그때 영상 준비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제 스타일 아시죠? 남들 관심이 없을 때 매수해가지고 날아갈 때 우리는 이미 매수했다. 예, 이거 구독자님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잘 가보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